여기 이 사당에서 조화의 대검을 얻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으로 가주시고 이쪽으로 가주시면서 이쪽으로 가주시면서 이쪽으로 오셔서 이쪽으로 가면 조화의 한손검과 조화의 방패가 있습니다.
엄마, 나 킨더조이는 나중에 먹을 건데 킨더조이 고른 먹고 안 먹을 건데 장난감은 꺼내 놔도 돼?
조화 세트는 다 여기 조화의 할 위치는 모릅니다. 저는 조화의 할 위치는 몰랐어. 내 수산라인을 잡으러 갑시다.
오빠 혹시 킨더조이만 먹었는데 장난감은
이쪽으로 이쪽. 킨더조이만 먹으면 돼.
그래?
일단 공격력 음식 요리하러 갑시다.
지금 킨더조이 먹으면 안 되죠?
칼레 바나나가 있으시면 공격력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엄마, 내 말 들려요?
저는 이미 공격력 음식이 있고요.
먹으면 안 되죠 지금?
칼레 바나나를 만들어주고 갑시다.
그래, 그럼 오빠 킨더조이는 엄마가 밥 먹고 먹어야 하는데.
요리하러 갑시다. 오빠 영상 찍고 있으니까.
화면이 잘 안 보여.
오빠 영상 찍고 오빠 영상 찍고 있으니까 안 돼.
깎이고 있어. 조금만 더 올려놔.
네, 안 돼. 오빠 영상 찍고 있어.
한 개가 안 보이는데.
죄송합니다. 오늘 내 수산의 나인을 잡으라고 합니다.
아니, 봐봐. 좀 삐뚤하잖아?
괜찮아. 오빠 찍으라고 하는데. 죄송합니다. 저희 가서 좀 해주면 안 되겠니?
알겠어.
네, 수산으로 갑시다. 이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대검을 창을 주죠. 대검을 창을 가지는데 나 오늘 제가 하의 이치의 무다 타임록을 실수의 능력을 갑시다.
깨하는 거 중요해. 어디
내 수산에 있는 나인을 찾겠습니다.
응. 응.
내 수산에 있는 나인한테 공격을 해주시다.
아.
공격 시가 깜빡하고 한번 죄송합니다.
엄마, 나 귀여운 게 나왔어. 봐봐, 귀엽지?
자,
근데 이거 왕 나 알지? 이거 끼울 수도 있대.
그러네.
진짜 수도 있네. 짜잔! 엄마야. 예쁘다. 근데 이거 뿔로 하는 거야. 봐봐.
그래요?
뿔, 뿔, 뿔.
죄송합니다. 바로 환경. 좋아요 대검. 죄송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감사하셨습니다.